엊그저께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그거 제한 속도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저는 10에서 15 정도로 가고 있었습니다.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사고 날 뻔했어요. 경찰이 접수했나요? 사고 안 났으니까 접수는 안 했겠죠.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올려주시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저께요. 오후 라이브 방송 보다가 6시 퇴근 직후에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 보시다가요. 최근 변호사님 영상 보면 이전보다 안전운전에 신경을 더 썼던 중이라 즉시 멈춰서 다행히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제가 잘 멈춘 것보다는 아이들이 다행히 제 쪽으로 아니고 제 반대쪽으로 뛰어서 그래서 안 부딪혔다 생각합니다. 초등학교와 직선거리 300m 이내에 위치한 곳이고요. 길 건너면 거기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그리고 똑같아요. 어린이 보호구역하고 여기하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근데 저기는 어린이 보호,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이 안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30km 이하의 속도로 주행하더라도 잘못 부딪혔으면 발목이나 인대 손상 정도는 쉽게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2주나 3주 나오는 거죠. 운이 없다면 어린이의 경우 뼈 다치면 성장판 손상에 후유증이 생길 수도 있겠죠. 질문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에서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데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사고 났다면 그 발목 인대 손상으로 2주 이상 진단이 나오면 어떻게 되나요? 민식이법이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면 민식이법이에요. 그날은 변호사님의 한문철 TV 라이브를 보고 가던 중이라서 무척 조심해서 가던 중이었어요. 아유, 그러지 않아서 사고 날 뻔했는데요. 자, 저는 무진장 조심했는데 이런 경우도 민식이법이 적용되나요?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면 어떤 사고인지 궁금하시죠? 어떠세요? 아니, 운전 중에 라이브가 아니라, 아이 무슨 김병찬님 라이브 방송 보고 집에 가던 중이라니까요. 에이 참나. <laughs> 아니 <laughs> 누가 운전 중에 라이브를 봐요. 라이브 방송 보고 퇴근하던 중이라니까요. 참. 언능 보여달라고요? 네, 언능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운전자의 잘못이 없으면 민식이법 아닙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어린이를 다치게 하거나 죽게 했더라도 운전자의 잘못이 없으면은 민식이법 무죄예요. 무죄. 일단 민식이법으로 입건은 됩니다. 입건된 다음에 무혐의나 무죄예요. 운전자의 잘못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유죄예요. 잘못이 요만큼이라도 있으면. 하나도 없으면 무혐의나 무죄. 조금의 잘못이 있으면은 처벌의 정도만 좀 차이가 나는 거죠. 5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250만 원인데 최하가 250만 원이 500만 원에서 한 번 깎아줄 수 있어요. 그러면 아무리 나는 10% 잘못하고 어린이가 90% 잘못했더라도 250만 원 내야 돼. 최소한. 그것도 250만 원으로 낮춰줄지 안 낮춰줄지 몰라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번 사고 여기가 요 길 건너는 바로 근처에 초등학교 있어요.
이 사고 블박차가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길 건너랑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아요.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이 요 길 건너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그리고 부딪혔다면 민식이법 유죄일까요? 무죄일까요? 투표할 겁니다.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매우 훌륭한 영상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잠자기 전에 모자이크 되면 오늘 방송하겠다 그랬는데 오전에요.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자, 저 길 건너는 어린이 보호구역이 천천히 가죠? 천천히. 깜짝 놀랐어요. 여기 길 건너가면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똑같아요. 여기랑 생긴 게 똑같습니다. 자, 이번 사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였다. 지금 이분 무진장 조심히 가셨어요. 왜 조금 전까지 한문철 TV 라이브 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마지막에 요새 방송의 제일 끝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민식이법 관련된 하나씩 집어넣잖아요. 조심하시라고. 이보다 더 천천히 어떻게 해요? 시속 한 10km 가나요? 아주 천천히 가시죠. 네, 아주 천천히. 천천히. 네, 바로 멈췄어요. 이 아이가 얘가요, 이쪽으로 뛰었으면 그냥 꽝이에요. 그냥 꽝. 그리고 불법 주정차도 아니에요. 여기 주차 라인 그려져 있어요. 노상 주차장이에요. 예. 여기서 천천히 가네. 이 차가 20으로 갔으면 좀 부딪혔습니다. 20으로 갔으면. 바로. 자, 이 사고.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이번 사고에 대해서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이것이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조금 길 건너가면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부딪혔다면 민식이법 적용됩니다. 일단 민식이법으로 입건돼요. 민식이법 적용이에요. 적용되는데 된다. 적용. 그렇다 그러면 그 다음에 유죄냐 무죄냐예요. 자, 유죄인가요? 무죄인가요? 1번 유죄, 2번 무죄. 30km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린이 안전에 특히 유의해서 해야지. 왜 저기서 애들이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 유죄야. 아유, 저걸 어떻게 피해? 무죄야. 자, 투표 시작. 그러면서 사고 상황, 사고 날 뻔한 상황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갑니다. 1번 유죄, 2번 무죄. 1번 유죄, 2번 무죄. 어디 지나갔네?
네, 부딪혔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투표 결과 나왔습니다. 유죄 29%, 무죄 71%. 일단 경찰에서 무조건 대고 운전자 잘못이라고 그럴 겁니다. 검사한테 가면 검사가 검사에 따라서요. 어떤 검사는 여기는 주차된 차들이 많으니까요. 주차된 차 사이에서 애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것에 대비해서 더 조심했어야죠. 그러면서 이런 데 갈 때는 한 칸 한 칸. 여기서는 어디서 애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해서요. 아, 여기 안 나오네. 오른쪽? 여기 안 나오네. 또 여기 섰다가 나오네. 그렇게 했어야 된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왜 웃어?
아니, 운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우리 KBS 그 생방송 아침이 좋다 한문철 블랙박스 담당이 배천우 PD하고 우리 김가희 PD하고 웃고 있어요 지금. 내가 웃겨? <laughs> 아니 그렇게 가야 피하지. 저걸 어떻게 피해? 아니 자 여기서 운전자 잘못이 유죄면은 이렇게 가다가 섰다가 목을 좀 빼야 돼, 그지? 목을 빼고 목이 짧아서 슬픈 짐승 이렇게 빼서 보고 없네. 아, 여기 불법 주차야. 왼쪽에 여기요. 불법 주차된 데서 사람이 나올지 모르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 근데 오른쪽은 불법 주차는 아니야. 그래도 몰라. 그래도 혹시 나올지도 몰라. 없네. 여기서 섰다 가면은 그럼 안 부딪히죠. 한 칸 한 칸 섰다 가면 절대 안 부딪혀요. 한 칸 한 칸 섰다 가면. 근데 섰는데도 얘가 부타닥 이쪽으로 뛰면 또 다칠 수 있어. 그지? 나 잡아봐라 하면서 팍 뛰면은 이게 민식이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사고 무죄가 될지 유죄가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예. 검사 잘 만나면은 거기서 갑자기 튀어나온다는 걸, 거기는 불법 주정차도 아닌데. 그래서 과감하게 무혐의할 검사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린이 안전에 유의를 했어야 됩니다 하면서 기소할 검사도 있고요. 법원에 가서도 반반이에요. 천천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뛰쳐나오면 그건 어쩌란 얘기냐. 한 칸 한 칸 섰다 갈 수는 없다 해서 무죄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29%가 유죄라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 판사가 이 29%에 해당되면 그 유죄예요. 저게 민식이법입니다. 저게. 저런 경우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우리 배 PD가 저 운전 못 하겠는데요. 그러니까 앞으로 촬영하러 갈 때 어린이 보호구 나면 돌아가. 저거 저런 사고 나면은 합의가 되면은 250만 될 수 있어. 그쵸? 500만 원이야. 아, 물론 운전자 보험에 가입돼서 벌써 벌금 나와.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 가입해.
네.
정말 조심, 조심에 또 조심. 그렇더라도 끝이 없습니다. 왜? 어린이 보호구역은 미확인 지뢰 매설구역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 확인되지 않았어요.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요. 다시 한번 보면서 천천히 가요. 아주 천천히. 네. 만약에 요 길 건너가서 붙였으면은 민식이법 유죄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검사나 판사 잘 만나면은 운 좋으면 무혐의나 무죄될 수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어린이 보호 지날 때는 차 한 칸 한 칸 지나면서 목을 빼서 보고 목이 잘 안 빠지면 가볍게 빵. 근데 빵 해도 애들이 또 뛰는 애들은 또 소리도 안 들어. 애들이 빵 해들어 소리 안 듣고 뛰어요. 그러니까 위험하게 가지 마세요. 어떤 언론에서는 한문철 변호사가 민식이법에 대해서 너무 무섭게 얘기해서 부정적인 여론을 이렇게 조장했다 그러는데요. 아, 제가 뭘 <laughs> 민식이법이 이게 민식이법이에요, 이게요. 운전 정말 조심해서 하셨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시속 10km로 가세요. 그리고 차 한 칸 한 칸 지날 때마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덧붙여서요. 이런 거 매우 위험합니다. 이거요. 노상주차장이라 그러는데요. 노상주차장은 길이 넓을 때, 그럴 때는 괜찮은데요. 이 좁은 길에 이렇게 놓으면은 이쪽에 불법 주차한 차 있죠. 이쪽 차 신경 써야죠. 이쪽 차 사이에서 애들이 튀어나올까 신경 써야죠. 이런 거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만약에 어린이 보호구역에 이런 게 설치돼 있으면 지금 빨리 철거하세요. 빨리. 이거 불법 주차나 다를 바 없어요. 지나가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런 차 뒤에서 나오면 안 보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이런 노상주차가 있다는 것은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빨리 철거하세요. 그래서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완전히 여기다 펜스 설치해야 돼요. 펜스요. 그리고 펜스 중간에 틈이 없어야 돼요. 틈이 쏘고 틈을 비집고 나와요. 틈 비집고 나오는 거 보여드릴까요? 틈을 어떻게 비집고 나오는지. 여러분들 이거 피할 수 있어요?
했는데.
자, 어린이 보호구역 지나갑니다.
어?
자,
어? 이건 뭐?
이렇게 틈을 놔두면 안 돼요. 애들이 틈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펜스를 하더라도 틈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거 보이겠어요? 자, 이 사고 어떻습니까? 투표해 보겠습니다. 자, 펜스 사이로 나오는 어린이. 아, 초등학교예요. 보였을까요? 여러분이 블박차 운전자라면 피할 수 있을까요? 만일 이 어린이가 넘어지면서 머리를 여기 턱, 여기 인도턱, 여기 인도턱에 붙이면 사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위험성이 있어요. 머리를 인도턱에 부딪혀 사망했다면, 가정이에요. 블박차 운전자 유죄, 무죄. 1. 유죄. 2. 무죄. 투표 시작. 다시 한번 보세요. 이거 유죄 반드시 나와. 이게 보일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라면 보였을까요? 다시 한번 영상 보시죠. 자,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라면 1번이 유죄, 2번이 무죄입니다. 갑니다.
짠디.
여기서부터 속도 안 빠르죠요? 속도 한 20 될까요? 여기서요, 전봇대에 가려갖고 술래잡기 랄라랄랄랄랄랄라 이 전봇대가 딱 가리고 있어요. 여기 안 보여요? 안 보였던 애가 여기서 보일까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유죄 26%, 무죄 74%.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해요? 펜스가 저기 조금 이렇게 틈이 있어갖고 개구멍처럼 좀 틈이 있는 걸 어떻게 예상하고 가요? 근데 여러분들은 유죄가 26%예요. 만약에 저 어린이가 다쳐서 머리를 다쳐서 사망했다 그러면 3년 이상이에요. 이 유죄라고 하신 분들에 의하면은. 그러면 퇴근하시던 선생님 옷 벗어야 돼요. 공무원인 엄마가 그날 하루 연차를 받아 쉬는 날이에요. 애 데리고 집에 가다가 애 태우러 갔다가 집에 가다가 사고 냈으면 공무원도 옷 벗어야 돼요. 오로지 3년 이상밖에 없으니까요. 도대체 어디까지가 유죄고 어디까지가 무죄예요? 저 어린이가 만약에 사망했으면은 과연 이 사건에 있어서 경찰이, 검찰이, 법원이 쉽게 무죄 선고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설령 경찰은 무조건 내 운전자 잘못이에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 아니면은. 검찰에서 무혐의 될지 안 될지, 법원에서 무죄 될지 안 될지, 그동안에 검찰에서 무혐의 되려고 그러면은 한 6개월 걸리겠죠? 법원에서 무죄 받으려면 한 1년은 걸리겠죠? 그동안에 본인의 신분을 잃을지 모른다. 또 이거 어린이가 사망했는데 난 민식이법으로 구속될지 모른다. 불안해서 일이 안 돼요. 일을 못 해요. 이런 거는 뭐 경찰도 무혐의 할 겁니다. 이런 거는. 뭐 보여드릴게요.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아무리 경찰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 경찰도 차대 사람 사고는 무조건 되고 운전자 잘못이라고 하는 경찰도 이런 거는 아마 이런 거는 경찰에서도 무혐의가 될 거예요.
도윤이는 그래가 너무 신나는 거예요. 나오는데. 공부하고 나면 좀
보셨죠?
공부하고 나면 좀
네, 이런 거. <laughs>
공부하고 나면 좀.
이런 거. 애가 날라와요. 이런 거는 경찰도 무혐의 할 거야. 그죠? 네. 이런 거 아니면 경찰은 운전자 잘못이 있다는 거예요. 아, 고라니가 뭐가 다르냐고요? 그걸 고라니 보셔야죠. <laughs> 하늘을 나르는 고라니. 근데 고라니가 더 잘 뛰어요. 이 정도가 되면은 경찰도 무혐의 할 겁니다. 이 정도. 어휴, 머리 아파. 어휴, 머리 아파. 내 머리 떨어졌어. 네. 이런 사고. 아, 이거나 다를 바가 뭐 있어요? 이거나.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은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아, 왜 붙잡으니까 안 붙잡혀? 여기서 스톱. 스톱. 예, 스톱. 아, 고라니 눈 무서워, 눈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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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 쓰면은 좀 너무 심한데요. 야생동물 보호구역 있잖아요. 이거요. 이거 야생동물 보호. 이거. 이거 있을 때는 언제 어디서 고라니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언제 어디서 어린이가 튀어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조심해, 조심. 야생동물이랑 붙였을 때는 내 차 망가지고, 그리고 좀 빨리 달리더라도 내가 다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린이가 다치거나 어린이가 사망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무거운 처벌을 받아야 돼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튀어나온 어린이가 내 아들, 내 딸, 내 조카, 내 손자, 손녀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조심할 자신이 없으면은 돌아가십시오.